일곱 시 쪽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대각선 쪽에 위치한 한시 테란이 SaDo의 마지막 주자 남현석 선수 진영입니다. 저요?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니까 구 년, 구 년 됐어요. 구 년 저는. 네, 전 잘 모르겠네요. 언제쯤에 있으셨는데요? 자, 지금 일단은 입구 쪽을, 어, 입구 쪽을 틀어 막아주고 있네요. 어, 지금 barrack 짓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입구 쪽을 일단은, 어, 막아주고 있습니다. 어, 막아주려는 움직임인 것 같아요. 서플을 일단은 앞마당 쪽에 짓고 barracks 일단은 지어주고 있네요. 십일 년, 십이 년인데 왜 모르지? 기억이 안, 기억이 안 나는 거겠죠? 자, 일단은 박철순은 십이 앞 해주면서 일단은 정찰 보내주고 있는 박철순의 모습입니다. 잠깐만, 십일 년도? 십일 년도면 한창 내가 했을 텐데. 자, 그러면서 one barrack 더블이 아니라, 자, 남현석은 바로 지금 two barrack, 어, 일단은 올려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뭔가 정상적인 움직임보다는 빌드를 한번 꼬았, 꼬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spawning pool과 가스를 올려주고 있는 박철순의 모습이죠. 이거 지금 또 선가스 빌드를 선택을 해준 그런 모습입니다. 평소와, 평소 상대들과는 확실히 다른 빌드를 남현석이 들고 왔기 때문에 박철순 입장에서는 좀 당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자, 지금 입구 쪽만 보고 이렇게 싹 빠지기 때문에 분명히 이거, 아, 이거 입구 쪽 조여두고 barrack 더블 시도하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자, 이거 박철순 한 방에 훅 갈 수도 있습니다, 진짜. two barrack에서 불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자, 그러면서 올라가는 게 본진 안쪽에서 아카데미. 진짜 옛날에 그 한동욱 선수와 박성준 선수 경기 느낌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거 barrack, 아, 근데 marine 숫자를 좀 숨겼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드는데, 지금 이러면은 박철순이 그렇죠. two barrack인 거 알기 때문에 sunken colony 바로 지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게 marine 숫자까지 한번 숨겼으면은, 어, 숨겼으면은 조금 꼬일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박철순 쉽지가 않네요. 어, 아, 자, 자, 지금 남현석이 일단은 박철순의 과연 속이면서 이게 나올 수가 있을지, 일단은 지금 medic까지 동반해서 어, 지금 같이 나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면서 일단 spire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게 본진 안쪽으로 지금 이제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zergling이 하나 들어가서 어, 앞마당 없는 것까지 확인을 했고, two barrack인 것 알면은 자, 지금 sunken colony 막 늘려주면서 zergling까지 나와줘야 되는데, 문제는 지금 one sunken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 거의 다 병력이 다 도착을 했거든요. 자, 일단은 medic이 하나밖에 없다는 게 뚫기 쉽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자, 그래도 일단은 들어가려는 움직임이고, 자, zergling들이 일단은 달라붙어주면서 아, 일단은 이 병력들 막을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게 드론을 또 점사를 해주네요, 남현석 선수. 자, sunken이 지어졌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막아내려는, 어, 막아내고 있는 모습의 박철순 선수입니다. 자, 이러면은 mutalisk가 이제 곧 있으면 뜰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제 박철순이 mutalisk 컨트롤로 재미를 볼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 집에 올라와가지고 그렇죠. 센카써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박철순의 mutalisk가 생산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오늘 이걸로 이제는 재미를 많이 볼 수 있는 상황이고, 또다시 한번 어 이제 남현석은 압박을 가지고 있는 모습의 박철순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어 자, 지금 이거 marine 치워야죠. 어. 자, 이제 tech까지 생각을 해주고 있는 남현석 선수의 모습입니다. 한번 이제 어, mutalisk 잘 막아내고 그 이후에 이제 vessel까지 생산하는 그런 식으로 어, 그런 식으로 경기 운영을 해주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쓰리 hatchery까지 본진 안쪽에서 펴주고 있는 박철순 선수의 모습이죠.
이제 요새 보통은 one barrack W의 오 barrack, 어, 그 선엔베 오 barrack을 많이 하는 그런 추세인데, 이런 플레이가 박철순한테는 오히려 먹, 먹혀들 수도 있어요. 요즘 게임하는 사람한테 이런 플레이가 더 잘 먹혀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자, 컨트롤 잘 해주고 있고, 일단 그러면서 자, Queen's Nest hive까지 상당히 빠르게 갑니다. 자, 오히려 박철순은 guardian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sunken 때려주고 있는데 지금 뒤쪽에 marine 조심해야죠. 어, 자, 그렇죠. 박철순도 조심해줘야 되고, 자, 서로서로 컨트롤 조심해줘야 됩니다. 어, 야, 자, overlord까지 하나 끊어준 남현석 선수의 모습이죠. hive가 상당히 빠른 타이밍에 올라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hydra den까지 일단은 지어주고 있는, 어, 지어주고 있는 박철순 선수의 모습이죠. 어. 네, 방송 보시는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뮤탈로, 어, 일단은 시간을 뮤탈 소수 찍어놓고, 어, 그 이후에 이제 빠르게 hive 가주면서 tech까지, 어, 지금 tech, 체제 전환까지 해주고 있는 박철순의 모습이고, 남현석은 일단은 이거 지금 mutalisk만 막, 막으면 된다 이런 마인드보다는 지금 이제는 자신도 멀티를 먹으면서 멀티를 안 주는 플레이가 나와줘야 됩니다. 아, 지성님 어서오세요. 자, 이제 vessel이 생산까지 되고 있고, 일단은 vessel이 생산이 되면은 같이 한번, 어, 같이 한번 압박을 나가주려는 진출을 하겠죠. 어, 테란은 vessel이 나오면 진출을 할 것 같고, 자, 이러면서 자, defiler mound까지 일단은 올라가고 있는 자, 그런 모습이죠. 일단은 지금, 어, marine이 일단은 상당 숫자 많이 쌓였고, 어, 그러면서 turret까지 지어주면서 앞마당을 뭐 가져갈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이번 경기 이기면 박철순도 오 승입니다. 자, 그러면서 sunken colony 더 늘려주고 있고, 뒤쪽에 일단은 lurker 생산까지, 어, 추가적으로 해주고 있는 모습에 박철순의 모습이고, 그러면서 defiler mound까지 일단은 상당히 빠른 타이밍에 올라갔기 때문에, 어, defiler를 활용을 해가지고 marine medic을 약간 바보를 만들겠다라는 생각을 박철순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남현석은 상대가 defiler가 이렇게 빠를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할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위쪽으로 올려주면서 mutalisk와 lurker를, 어, 지금 같이 활용을 해보려는 모습인 것 같죠.
자, 그러면서 Defiler 나왔고, 어, 이제는 consume을 이제 슬슬 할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 제 친구가 물어보더라고요. 박철, 박철순님 이거, 예, 누구냐고 맨날 <laughs> ladder 채널 가면 기돈다고, 이 사람 잘하냐고 막 <laughs> 물어보던데 맨날. 자, 일단 이제 consume이 됐죠. 어, dropship이네요. 예, 지금 dropship이고 일단은 consume이 됐기 때문에 정면 쪽에 있는 병력들 한번 잡아보, 어야, 이거 vessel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mutalisk가 어느 정도 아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거 어, 자, 지금 그렇죠. dropship이 한번 지금 본진 안쪽에서 떨어지면서 앞마당 쪽이네요. 앞마당 쪽에 떨어지면서 여기서 좀 이제 재미를 보고 시작을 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고, 그러면서 Defiler에 자, Dark Swarm, 아, 자, 지금 irradiate 한번 걸어준 그런 모습이죠. 일단은 mutalisk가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dropship 병력은 상당히 깔끔하게 막아준 그런 모습이죠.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Dark Swarm 치면서 이제는 박철순도 삼가스를, 쓰리가스를 어, 지금 가져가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러면서 남현석 앞마당 멀티 가져간 그런 모습이죠. 자, 박철순도 삼가스 지역 가져가줘야 되고, 자, 그러면서 이제 어, 맥, 자, 이제 vulture를 좀 생산을 해주면서 이게 지금 mine 매설을 통해서 어, 요새 트렌드에 맞게 어, 약간 좀 mine 매설을 통해서 저그를 상당히 까다롭게 만들어주려는 모습인 것 같고, 자, 일단은 진출되어 있던 병력들 박철순이 깔끔하게 어, 지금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일단 곳곳에 mine이 있기 때문에 zergling을 하나하나씩 던져주면서 어, 지금 mine 제거를 통해서 그 다음에 mine 제거를 하고 위쪽으로 올라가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서 쓰리가스 지역 확보하기 위해 삼룡이 쪽을 가져가는 선택을 하는 박철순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일단은 시야 확보 자체를 상당히 잘 해놨어요. 어, 지금 시야 확보 자체를 상당히 잘 해놨고, 자, 지금 그러면서 사가스까지 확보를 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려는 모습인 것 같거든요. 자, 드론 가서 hatchery 지어야죠. 괜히 엄한 데 가지 말고.
그렇죠. 오늘 승리하는 clan이 월요일날, 어, 월요일날 아이비 clan과, 아니야, 내일 아니에요. 최종전 내일 아닙니다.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월요일, 월요일이에요. 미술님이 처음에 월화수목 월화수목 이렇게 하시다 그래가지고, 근데 월화수목 하면 좋은 게 이제 사 강, 팔 강부터 팔 강 월화수목 일주일 하고 사 강 일, 이 차, 어, 결승 일, 이 차전 할 건가요, 근데? 단판으로 할 건지 그 결정해야 될 것 같은데. 결승 일, 이 차전 하면 딱 월화수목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가지고. 자, 일단은 지금 다시 한번 어, 내려오고 있는 남현석 선수의 모습인데, 지금 야, dropship 한번 쫙 잘 빠졌죠. 자, 지금 scourge도 반응 못 해줬고, 아, 근데 <laughs> 저글링들이 딱딱 배치가 돼 있어가지고 이거 내리기가 쉽지가 않네요. 자, 지금 박철순이 dropship에만 당하지 말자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자, dropship도 정리가 되네요. 자, 지금 그러면서 bionic 병력들 왔습니다만은, 자, defiler가 딱딱 있으면서 저, 어, defiler dark swarm 뿌려주면서 lurker 이렇게 burrow하면은 상당히 까다롭게 까다롭죠. 자, 그러면서 이제 정면 쪽에 병력들도 다 정리가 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남현석이 뭘 하려고 하면은 박철순이 다 막아내면서 지금 vessel까지, 아, 이거 하나 또 떨어뜨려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네, 뭐 어차피 하루짜리 어, 이거 방송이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는 예, 오늘만 참으십시오. <laughs> 자, 일단은 지금 mine 매설은 잘 해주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병력 자체가 그렇게 많아 보이지가 않아요. 남현석 자체가 어, 지금 덩어리 자체가 상당히 없어 보이기 때문에. 자, 근데 지금 two dropship, 자, 지금 이거 본진 안쪽에 핵폭탄이 떨어지면서, 자, 이번에는 재미 많이 봅니다, 여기서. 자, 지금 박철순 정신 못 차리고 있죠. 여기서 두들겨 맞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일단은 plague라도 뿌려주면서 이 병력 막기 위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일단 dark swarm까지 뿌려주면서 지금, 아, 드론 다 잡았어요. 안쪽에 있던 거. 이거는 피해가 상당히 심합니다. 자, 그러면서 어, 자, 럴커도 이거 싹 잡히고, 이거 지금 피해가 원래 받아, 안 받아도 될 피해인데 이거 지금 많이 받게 되면서 이 정도면 재미 많이 봤죠. 어, 지금 드론이 한번 싹 잡히면서 드론이 뭐 그렇게, 아, 근데 잘, 글쎄요. 드론도 그렇게 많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복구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박철순은 복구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고, 아, 이제는 dropship에 대한 오늘 뭐 컨셉을 약간 임요환으로 잡고 온 것 같아요. 이 선수. dropship을 계속 날리고 있어요. Vessel 생산보다는 dropship을 계속 생산해주면서 오늘 컨셉은 임요환입니다. 이 선수는. 자, 지금 근데 시야에 다 걸렸거든요. 이게 지금 시야에 dropship이 걸렸기 때문에, 아, 자, 이거 dropship 또 격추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Vessel을 안 뽑아가면서까지 지금 dropship을 뽑은, 뽑은 건데 저걸로 큰 피해를 아까 줬었던 피해만큼 또다시 한 번 더 줬었어야 됐는데 이게 쉽지가 않죠. 자, 진짜 vessel 없이 계속 dropship을 생산하고 있어요. 아, 이거 저글링이 비싼 유닛 같이 죽였네요. 자, 또 dropship이에요. 어, 이거 지금 dropship으로 무조건적으로 재미를 보려고 하는 생각인 것 같은데, 자, 쉽지가 않아요. 자, 지금 dropship 또다시 갑니다. 이번에 본진 안쪽인가요? 아니면은, 자, 지금 삼룡이 쪽에, 아, 근데 이거는 병력이 배치가 돼 있어서, 아, 지금 어디 내릴 곳이 없네요. 자, 그냥 지지가 나오.